질염은 한번 나타나면 꾸준히 재발하는 특징이 있죠. 이러다 보니 질염이 자주 생기시는 분들은 질유산균을 복용하고 속옷을 삼고 갖은 방법을 동원하십니다. 병원에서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라고 푸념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질유산균이 질염 예방에 도움이 된다며 복용하시는 분들 중 효과를 보신 분이 있는 반면 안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사람마다 체내 환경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질염이 자주 재발하는 것은 병원균이 나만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내 체내 환경과 관련이 있습니다. 칸디다 질염의 원인은 칸디다균이 과증식하거나 질 pH가 손상되는 것입니다. 공격과 방어력 두 가지의 문제가 생긴 것인데요. 칸디다 질염이 자주 재발한다면 소화관의 칸디다균 과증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칸디다균은 포도당을 먹고 공격력이 커지기 때문에 칸디다 질염을 예방하고 싶다면 질유산균보다는 설탕이나 정제 탄수화물을 제한하여 칸디다균을 줄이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일부 당뇨약의 부작용에서 칸디다 질염과 설탕 섭취가 관련성을 추론할 수 있는데요. 포시가 자디앙이라는 당뇨약은 신장에서 포도당 재흡수를 억제하는 작용으로 혈중 포도당 농도를 조절하는 약입니다. 그 결과 소변으로 포도당 배출량이 증가되는데요. 이 약의 주된 부작용이 요로감염과 칸디다 질염입니다. 소변에 당분이 있어서 미생물 서식이 유리한 조건이 된 거죠. 여성의 75%가 일생 중 한 번은 감염된다는 칸디다 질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도움되는 건강정보를 제작하고 싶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